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에 입학하는 성균관대 자연 일의 삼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성균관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시문 들어갈까요? 함수 에이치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일 때 곡선 에이치엑스랑 X축이랑 X는 A, 엑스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어, 이렇게 절대치 씌우고 A에서 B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자, 제시문 두 번째를 보면은 정수 계수를 가지는 두 이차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대요. large 에이비씨도 정수가 되겠고 small 피큐알도 정수가 되겠죠. 근데 이제 에이비씨, 피큐알 모두 양수래요. 양수고 B가 C보다 크겠고 B제곱 더하기 사에이씨 요놈의 판별식 되겠죠. 요놈의 판별식이 백이 되겠고 그다음 Q제곱 더하기 사피알 요놈의 판별식 되겠죠. 요 판별식 완전 제곱수다. 그러니까 근이 유리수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이 유리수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 지엑스 그래프상의 점 영, 알에서 접선이 X축과 만난 점이 알파, 영이고 어, 영, 알에서 피알의 수직인 직선. 그러니까 결국 이 접선의 법선이 되겠죠. 접선의 수직인 직선 되겠죠. 이 점을 지나고 그, 그것이 X축과 만난 점이 베타, 영이라 했을 때 그래서 두 개의 X절편이 있죠. 두 개 접선 X절편과 법선 X절편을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에프엑스는 영이 된다고 했을 때 어, 제시문 위에 주어진 알파 베타를 Q와 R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겠죠. 먼저 이제 접선을 구해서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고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Q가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고 접선의 기울기가 Q가 되겠고 영, R 지나니까 어, 접선의 방정식 요놈이 되겠고 X절편은 Y에다 영 집어넣고 X 구하면 마이너스 Q분의 R이 되겠죠. 그래서 알파가 마이너스 Q분의 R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이번에 법선 구할게요. 법선 구하면은 이 Q의 기울기가 Q니까 수직인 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Q분의 일이 되겠고 영, R 지나니까 이렇게 되겠고 요놈이 이제 Y, X절편 구해야 되니까 Y에다 영 집어넣고 X 값 구하면 어, X절편 큐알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베타가 큐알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제시문 이를 만족하는 순서쌍 에이비씨를 각각의 순서쌍에 대해서 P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 피큐알을 찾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어, 에이비씨는 자연수인데 B제곱 더하기 사에이씨가 백이 되겠죠. 그리고 B가 C보다 크다. 이게 다 문제 주어진 조건인데 일단 이것만 만족하는 거 구하면은 지금 잘 보면은 얘가 짝수고 얘가 짝수니까 B제곱도 짝수가 돼야 되니까 어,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 이게 이제 둘 다 전부 다 자연수니까 얘가 백을 넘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최소 팔까지밖에 못 가겠죠. 십 하면 백 되면 얘가 양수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사, 육, 팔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얘가 B가 이일 때는 얘가 사가 되니까 이게 구십육이 되니까 이십사라는 걸 알 수 있겠고 똑같이 에이씨 값 계산하면 이십일, 십육, 팔이 나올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약수의 곱으로 이제 C, A, C를 나누면 되는데 어, C가 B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C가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일밖에 안 되겠고 어, C가 사보다 작아야 되니까 요놈의 약수 중에 일, 삼밖에 없겠죠. 육보다 작은 것 중에 요놈의 약수가 일, 이, 사가 되겠고 팔보다 작은 것 중에서 요놈의 약수가 일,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A, B, C를 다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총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피큐알 조건 보면 요게 완전 제곱수라는 조건이 있겠고 아까 두 근이 요거 요거였는데 그게 이제 어 근과 계수 관계에서 요놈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 했죠. 에프엑스는 영, 에프엑스가 어디 있죠? 요놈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지금 알파가 요거 나오고 베타가 요거 나왔으니까 그 근과 계수 관계 쓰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a분의 b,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c가 되겠고 원래 마이너스 a분의 b고 a분의 c인데 그 계수가 a가 마이너스 a였죠. 그래서 이게 부호가 다 바뀌었죠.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이제 r제곱이 a분의 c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a분의 c가 완전 제곱수가 되잖아요. 완전 제곱수가 되니까 a분의 c가 완전 제곱수인 걸 골라야 되는데 이십사분의 일이니까 얘는 아니죠. 이십일분의 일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십육분의 일도 아니고 팔분의 이도 아니고 구분의 일도 아니니까 결국 요거 두 개밖에 안 남겠죠. 그래서 가능한 케이스가 두 가지 케이스, 어, 요 경우랑 요 경우가 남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아까 근과계수 요거 요거 두 개, 두 개 쓴 게 이제 요 하나는 요식이 되겠고, 요거 완전 제곱수 요식이 되겠고, 이렇게 되겠고, R은 일이 되겠고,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요거 자연수 Q 구하면 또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 자연수 Q 구하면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쓰면은 어, Q가 이, 삼 해서 다시 쓴 게 이제 이렇게 되겠고, 이게 완전 제곱수, 완전 제곱수가 되겠고, 최소 P값 구하라겠죠. 얘가 완전 제곱수가 되는 최소 P값은 일일 때는 아니고 이일 때 어, 십육인, 어, 이일 때도 아니고 삼일 때가 십육이니까 이게 사, P가 삼이 되겠고, 요 경우는 일일 때 십삼 안 되고 이일 때 십칠 안 되고 삼일 때 이십일 안 되고 사일 때 이십오니까 완전 제곱수가 되겠죠. P가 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정리하면 어, 에이비씨가 피큐알이, 피큐알이 이거일 때랑 에이비씨가 요거일 때랑 피큐알이 이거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마지막 문제 들어갈까요? 제시문 이에서 피알과 곡선 지엑스 및 X축 X가 영보다 작, 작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라겠죠. 이 곡선이랑 이 접선이랑 이 X축 둘러싸인 이 색칠한 부분이죠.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여기 아까 두 근이 아까 접선의 x절편이 마이너스 q분의 r이었죠. 그 다음에 요 놈은 이제 근의 공식으로 요거 구할게요. 요거 근의 공식으로 구하면 이제 어, 근이 두 개 있으니까 그 중에 작은 놈이 되겠죠. 큰 놈이 요 놈이고 작은 놈이 요 놈이니까 요 놈을 K라고 놓을게요. K라고 놓으면은 K가 근의 공식 쓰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에서 요걸 적분으로 빼면 되겠죠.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Q분의 R 곱하기 R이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요거를 적분으로 하면은 K부터 영까지 이렇게 되니까 적분 요거 이제 지엑스 아니까 지엑스가 지금 어떻게 되죠? 지엑스가 지엑스가 어디 있죠? 지엑스가 지금 이렇게 되죠. 요거 적분할 수 있겠죠. 적분하면은 어, 적분해서 K에서 영까지 집어넣은 거 빼버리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두 가지 경우를 계산하면 되죠. 일 번에서는 어떻게 되죠? 일 번에서는 지금 피큐알이 얼마죠? 피큐알이 일 번에서는 피큐알이 어, 피큐알이 P가 삼이 되겠고 Q가 이가 되겠고 R이 일이 되죠. 삼이 일이 되겠죠. 삼이 일 집어넣고 계산하면은 어, 요렇게 된다. 요거 다시 삼, 이, 일 집어넣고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고, 이 번의 경우도 요거 계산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K 값도 계산할 수가 있겠죠. K 값은 요걸로 계산하면 되겠죠. 그 피큐알 집어넣어서 K 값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겠고, 어, 요 피큐알 집어넣어서 두 번째 케이스 K 값 계산하면 어, K 값 계산하면 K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럼 이제 어, 여기서 K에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이때 넓이가 백팔분의 칠이 되겠고, K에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어서 요 값을 계산하면은 어, 삼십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작은 놈 구하라 했는데 요거랑 요거랑 누가 더 작죠? 얘가 더 작죠. 얘는 요건 그러니까 요거는 한 네 배도 안 되죠. 네 배 한 삼 점 몇 배하면 되니까 요거는 백, 요거를 백팔분의 어, 삼 점 날랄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얘보다 얘가 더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삼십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성균관대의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